먹히고 나한테 오겠지? 나한테 올 거 아니야. 나한테 올 텐데? 뭐 어디 갔어 얘? 오케이, 반갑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잘 가시고요. 힘들어하는 거 같죠? 박스. 아니, 박스. 무리 안 해도 돼. 어? 샤코 mana가 없어요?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저만 걸어볼걸. 나이스 갱이었고. 아, 근데 태블만 가면 제가 좀 태블만 가는 스타일을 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bottom 핫하네. 태블만 가는 스타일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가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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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미치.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 야, 제드야, 무슨 일이야. 너 실수하면 안 돼. 저 지금 아주 싹 빠르고 있죠?
적을 처
어, 나이스 컷. 아, 잠깐만, 이거. 아, 가짜잖아. 아, 와, 데미지 살벌하네. 와, 저거 낚시구나. 와, 데미지 뭐냐, 이거? 어, 씨. 엄청 세네, 저거. 네, 탈둠님, 안녕하세요. 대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레막하고 있어요. 와, 샤코 분신 이거 뭐야. 미니언 다 죽었어. towering 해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열받지? 히힝, 열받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너무 아깝고. 다 잡았는데. 뭐하니? 분쇄기는 생각 못했겠지? 샤코가 나 한번 낚시해보려고 한 건데 분쇄기 때문에 안 됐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탑 아주 그냥 박살을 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나이스. 아, 한 대만. 까비. 어, 위험한데요? 그래도 궁. 나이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전사이다.
구경이나 할 시간은 없다. 나는 곧 영원이다.
유미 있어서 치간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제 샤코 로밍가요? 얘들아, 샤코, 샤코 없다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너무 아깝다. 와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거 렌즈로 바꾸는 거 자꾸 까먹네. 아, 자꾸 이거 렌즈로 바꾸는 거 까먹어. 분쇄기로 그냥 들어가 버리죠? 에코가 안 보이는데요. 자, 이제 킬각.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 이제 한 번만 더 보이면 킬각입니다.
나에게 도전하다니.
대가리? 아, 근데 방금 손 꼬여서 죽을 뻔했어요, 방금. 어?
제압되었습니다.
죽었네. 아, 근데 방금 손 꼬였어. 아, 쉣.
내가 곧 정의다. 내 왕 기다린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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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빨리 와라. 이거 빨리 와. 아, 나, 나 혼자 먹어야겠다, 형. 아, 이거 샤코 오면은 이거 난감한데? 안 오겠지? 샤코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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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갔다.
적을 처치,
용 이십오 초.
따윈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컷. 대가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력 먹어서 순식간에 스노우볼. 뭐야, 얘. 대가리?
아군이
어? 아, 까비요. 까비, 까비. 일단 용 챙겼고요. 떠렌.
승리.
스무스했다. 음. 자, 한 판만 이기면 플레이.